안녕하세요. 주식하울이에요. 어, 오늘은 장이 너무 안 좋았죠. 제가 갖고 있는 것도 엔씨소프트 말고는 그냥 다, 어, 포기 상태처럼 다 나를 잡아 먹으십시오라는 그런 완전히 그런 모습을 취해주는데 정말 화가 나는 날이네요. 어제 삼천백육십을 조금 강력하게 지지를 해줬고 끝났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았는데 뭐 그 또한 아닐 수도 있었겠죠. 뭐 어쩌겠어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 또, 음, 담았어요. 근데 다른 분들 혹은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담지 마시고, 어, 지지선을 보고 올라올 때 담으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특히 돈이 이제 지금 많이 없으신 분들, 근데 만약에 돈은 있고 처음 진입하는 분들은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어, 오늘은 요즘 팔월 달에 계속 어닝 시즌, 어닝 서프라이즈, 어닝 쇼크 들어보셨죠? 어, 지금이 어닝 시즌 기간이에요. 이게 뭐냐면요, 어닝이 실적이거든요. 실적 발표 기간이란 뜻이에요. 그럼 구월에는 이 어닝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또 이런 얘기가 쏙 들어가요. 그래서 왜 어떨 때는 어닝 얘기가 나오고 어떨 때는 아닌가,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닝 시즌은요, 일 년에 네 번, 분기 결산일로부터 사십오 일 이내에 실적을 공시하는 일을 어닝 시즌이라고 하는데요. 어, 보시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발표를 해요. 일월부터 삼월까지 일 분기 동안 한 실적에 대해서 분기 보고서를 제출하는데 그게 사십오 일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오월 십오 일쯤 되는 거예요. 그 안까지 해야 돼요. 근데 뭐 하루 이틀도 미뤄질 수 있는 그거기 있기 때문에 날짜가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오월 중순까지라고 했고요. 이 분기는 사월부터 유월까지의 실적, 그래서 반기 보고서라고 하고요. 팔월 중순까지 해야 하는 거고요. 삼 분기는 칠월부터 구, 구월까지 분기 보고서를 제출하는데 십일월 중순까지 해야 하는데요. 사 분기는요, 일 년치를 다 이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업 보고서를 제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계 연도가 끝난 후 구십 일 이내, 왜냐면 일 년치니까 굉장히 많겠죠. 복잡할 거고. 그래서 이거는 구십 일 이내에 발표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월 달에, 어, 실적 발표한다, 사업 보고서 제출한다 이런 얘기 나오죠. 그게 바로 이거예요. 그러면, 어, 여기서 항상 우리가 얘기 나올 때, 어, 컨센서스라고 많이 말을 해요. 방송, 증권방송이나 이런 걸 보시면 뉴스를 봐도 그렇고, 이 컨센서스가 뭐냐면요, 실적의 예상치, 뭐 잠정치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예상 실적이라는 의미인데, 이거를 왜 중요하냐면요, 어닝 서프라이즈, 어닝 쇼크의 기준점이 되고, 어, 이거는 평균치가 될 수 있는 얘기예요. 그래서 각 증권사의 애널리스트들이, 어, 아이알, 기업 아이알을 아이알 아시죠? 기업에 가서 어, 기업에 대한 정보도 얻고 기업의 어, 앞으로 우리는 어떤 회사는 어떻게 운영할 것이며 이런 거를 막 회사에서 아이알을 해요. 기업 발표를 하면 그거에 따라서 애널리스트들은 직접 가서 다 확인을 하고 정말 그 회사가 그 물건을 만드는 게 있는지 또 정말 만들어서 그렇게 판매가 됐었는지 그런 것도 다 확인하고 그렇게 애널리스트들 분들이 공, 공부도 하시고 직접 발로 뛰셔서 열심히 만든 추정치예요. 그 추정치들을 각각의 애널리스트들이 다 발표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다 모아봐요. 그런 다음에 평균을 내는데 그 평균치를 가지고 이 평균보다 이 회사가 실적이 좋았다. 내가 보기엔 이 회사가 어, 요번에 한 백억 원치 팔 것 같다라고 애널리스트들이 평균치를 내줬어요. 이번 분기에는 백억을 낼 것 같다. 근데 이 회사가 분기 발표를 했는데 한 백삼십억을 낸 거예요. 그러면 너무 놀랍잖아요. 그래서 바로 넘어갈게요. <laughs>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는요, 기업의 실적이 예상치보다 많이 높게 나왔을 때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하고요. 그럼 반대로 어닝 쇼크는요, 기업의 실적이 예상치보다 많이 적게 나왔을 때 나타내요. 한마디로 어, 제 아이가 원래 학교 평균이 한 구십 점 맞는 애예요. 그럼 담임선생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담임선생님이 어, 이번에 아드님이 공부를 열심히 하긴 해서 이번에 성적이 한 구십이 점은 나올 것 같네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저도 그냥 기분 좋게 아, 원래 구십 점 하던 애니까 뭐 구십이 점도 만족한다 라고 했는데 시험을 막상 받아보고 성적표를 딱 봤는데 애가 구십팔 점이 나온 거예요. 엄마 놀래요, 안 놀래요? 완전 놀래요. 서프라이즈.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 그러면 반대로 우리 아이가 평균 구십 점 하는 애예요. 담임선생님이 한 구십 점, 구십이 점 정도 나올 것 같네요 라고 했어요. 근데 성적표 받았는데 그냥 뭐 기다려야지 하고 있는데 웬걸 칠십 점을 밀렸었대요. 칠십 점을 받은 거예요. 아니면 실력이 정말 안 돼서 칠십 점을 맞던지. 쇼크 받겠죠, 엄마가. 그래서 어닝 쇼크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한번 나는 계산하는 것도 싫고 그럼 어떻게 봐야 될까? 한번 찾아봐 드릴게요. 자, 네이버에 들어왔어요. 가장 보기 편하시게 네이버가 좀 자세히 잘 나타나 있거든요. 삼성전자 한번 적어, 찍어봤어요. 눌러보시고 어, 쭉쭉쭉 내려가시면 이렇게 증권 정보가 나오죠. 이 증권 정보의 재무제표랑 이런 게 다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삼성전자를 누르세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에 들어가져요. 오늘 그래도 삼성전자가 아, 많이 그래도 버텼네요. 그죠? <laughs> 자, 보실게요. 어, 이렇게 보시면 최근 연간 실적, 최근 분기 실적 이렇게 다 나오잖아요. 제가 그때 재무제표 보는 법 그때 알려드렸잖아요. 그거보다 좀 더 세밀하게 보실 땐 이 네이버를 이용하시는 것도 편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뒤에 이라고 나와 있죠. 앞으로의 예상 실적이라는 거예요. 그럼 예상 실적이 이렇게 이렇게 추정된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봤을 때 자, 얘네를 좀 더 깊게 한번 봐볼게요. 여기에 더보기가 있거든요. 참 노트북이 느려서 죄송해요. 음. 자, 더보기를 하면요. 여기 이제 딱 나와요. 보시면 어, 펀더멘탈이라 그래서 이렇게 딱 나오죠. 여기 보시면 A는 어닝이라는 뜻, 뜻인데 이게 이제 실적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은 이미 발표를 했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피이알 우리 배우셨죠. 피이알과 피비알이 이렇게 나온 거고요. 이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어 이제 요번 연도 거 예상치예요. 미리 예상치인데 어, 피이알이 좀 더 낮아졌죠. 음, 자, 그래서 보면 여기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요번에 삼성전자는 어닝 서프라이즈였대요. 생각보다 실적이 너무 좋게 나왔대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예쁘게 서프라이즈라고 해서 나와주죠. 그래서 잠정치는 어땠고 컨센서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게 어떻게 됐는데 이렇게 돼서 서프라이즈를 했다. 이런 의미로 나타냈어요. 어, 우선은 이런 개념은 그냥 좀 배우신 건데 음, 원래 이거 되게 어닝 서프라이즈, 어닝 쇼크 분기별로 되게 주식이 많이 어, 움직일 수 있는 그 요소가 됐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단기간 코로나 때부터 많이 올라서 사람들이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로 어, 다음 연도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그런 건지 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도 주가가 많이 가지 못했어요. 선반영 됐다는 이유만으로도 못 간 거를 떠나서 떨어지기까지 했어요. 근데도 음, 어쨌든 저희는 다 같이 공부를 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아셔야 된다 생각이 들고 구월에는 어닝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 어닝 쇼크에 대한 얘기는 나오지 않겠죠. 그럼 다시 언제 나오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이게 분기별로 삼 분기가 끝났다고 해서 그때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발표는 사십오 일 이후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진 자료를 다시 한번 꼼꼼히 기억하시고 달력에 그냥 그 달 정도만 체크를 해 놓으시고 미리미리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